뭐 이제 받은 글 해가지고 연속적으로 돌았는데 전 진짜 이게 옥상으로 따라와 이런 얘기가 실제 현장에서 나왔거나, 예.
네. 네. 네네. 아니, 그건 김우영 의원이 직접 말을 했어요.
예.
네.
아니, 그러니까 현장에서는 옥상으로 따라오라며, 그리고 이제 김우영 의원, 네가 나 한 주먹거리도 안 된다며 이런 뭐 이제 소문도 돌았고, 맞아, 너 맞을까봐 안 따라온 거야.
네. 음. 네.
뭐 임마 내가 이겨. 이제 이런 이제 이 정도의 구체적인 내용들이 <laughs> 이게 근데 이제 이것도 이제 지라시로 저도 받긴 했는데 가끔 지라시가 맞을 때가 있잖아요.
그러니까 지금 기자들을 물리고 비공개 회의가 진행되는 곳에서 실시간으로 중계하는 것처럼 지금 나온 거거든요.
네.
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김우영 의원이 오늘 아예 과방위에서 얘기를 했어요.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신이 그래서 그 찾아가서 아 정말 도저히 뭐 여기서 안 되겠으니까 옥상으로 따라와 이렇게 말을 했다.
네네네네네.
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말을 했기 때문에 사실상 그것에 대한 뭐 이런 이야기가 오고 갔다라는 것보다도 중요한 거는 이제 그 박정훈 의원 어떻게 아니 본인이.
음.